여러분 반갑습니다. 경희대학교 한방병원 김진성입니다. 오늘 컨텐츠의 제목은 혀통증과 구강칸디다증입니다. 혀통증으로 고생하는 환자분들 가운데 종종 구강칸디다증이 의심이 돼서 이런 곰팡이균을 없애는 항진균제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와 관련된 구강칸디다증의 특성과 몇 가지 유형, 또 약을 쓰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혀통증을 유발하는 대표적인 질환인 구강작열감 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병은 입안의 통증이나 이상 감각이 지난 3개월 이상 하루 2시간 이상 지속되는 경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때 이제 입안의 통증이나 이상 감각은 주로 맵거나 아리거나 화끈거리는 듯한 통증이고요. 경우에 따라서 모래를 씹는 듯한 껄끄러움, 또 혀가 부어서 입안에 가득 찬 듯한 이상 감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임상검사상 분명한 원인이 될 만한 병변이 없는 경우예요. 혈액검사라든가 구강 내 관련된 형태적인 이상이 발견되지 않는 경우가 이에 해당이 됩니다. 이러한 구강작열감 증후군은 이제 원발성과 2차성으로 분류할 수가 있는데, 원발성의 경우가 이제 전형적인 정의에 해당되는 경우예요. 그래서 신경병리학적 기준에 의해서 기질적 요인이 명확히 존재하지 않는 경우다라고 정의 내릴 수 있고요. 이와 반면에 2차성의 경우는 입안이나 전신적인 병리학적 소견이 존재해요. 그래서 들여다봤더니 혀의 유두가 소실되고 침이 잘 분비가 안 되고 곰팡이 감염과 관련된 소견이 나타나기도 하고 하는 이제 소견이 있는데, 이러한 원인을 제거하기 위한 치료를 하는데, 이를 이제 원인 지향적인 치료라고 표현을 했는데, 전혀 반응이 없는 경우에 이를 좀 넓은 범위로 2차성 구강작열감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그럼 오늘의 주제와 관련해서 구강칸디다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강칸디다증은 입안의 곰팡이균, 진균이라고 그러죠. 이러한 진균의 감염성 질환이에요. 그래서 입안에 어떤 형태적인 변화가 유발되기도 하는데, 이 경우 자극적인 음식을 먹었을 때 입안에 이제 깔거럽거나 화끈거리거나 한 통증이 나타날 수 있고요. 맛의 변화도 나타나요. 입이 쓰고 떫고 신 듯한 이런 자극감을, 미각의 변화도 자주 나타나게 됩니다.
이 병의 유형은 먼저 위막성이라는 게 있고요. 두 번째 위축성 또는 홍반성이라고 표현되는 유형이 있고, 세 번째 비후성이라는 유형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뒤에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런데 이러한 구강 칸디다증을 유발하는 진균, 즉 곰팡이균은 사실 건강한 성인에서 약 40%에서는 한 종류인 Candida albicans가 입안에 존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10명 중에 4명은 아무 증상이 없는 건강한 사람한테서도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어떤 경우에 이게 이제 염증을 유발해서 어떤 특정 혀가의 통증이나 입안에 화끈거리는 듯한 통증을 유발할 수 있다는 거죠. 이 경우를 이제 기회감염이라고 그러는데, 어떤 조건하에서 이러한 기회감염이 일어나냐면 그 원인을 국소적 요인과 전신적 요인으로 나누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국소적 요인은 침이 부족한 상태에서 잘 나타나요. 침샘이 망가진 병을 앓고 있는 경우도 있겠고, 침의 분비를 방해하는 어떤 약물을 먹게 되거나 또 정신적인 스트레스나 불안, 우울 상태에 의해서 침 분비가 방해받는 경우 등이 이에 해당이 되겠고요. 또 항생제나 스테로이드를 과용하는 경우입니다. 어떤 병을 앓게 돼서 이들 약물을 사용하면 입안에 균 교대 현상이 나타나서 곰팡이균의 침입이 많아지겠고요. 또 구강 위생 상태가 안 좋거나 지나친 흡연으로 인해서 곰팡이균이 더욱 증식하기도 하고요. 또 잘 맞지 않는 틀니를 오래 사용하는 경우에도 곰팡이균이 더 늘어나는 조건을 제공하게 됩니다. 두 번째, 전신적인 요인인데요. 이 경우는 이제 면역력이 저하된 경우예요. 나이가 많으신 어르신들 어떤 병을 앓게 돼서 오랫동안 이제 병상 생활을 한다든가, 또 반대로 어린 영아의 경우도 이제 몸의 병에 대한 저항성이 약해져서 곰팡이균이 더욱 많아질 수 있고요. 또 암 환자의 경우나 당뇨, 빈혈 등의 병의 경우에 곰팡이균이 더욱 증식하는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 몸에 이제 영양소가 부족한 경우도 전신적 요인으로 작용할 수가 있는데, 비타민 B12의 경우는 위암으로 인해서 위절제술을 받은 경우에 잘 나타날 수가 있겠죠. 구강 칸디다증의 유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위막성 칸디다증인데요. 뺨 안쪽이나 입천장, 혀 위에 이렇게 하얀색의 막이 덮여 있어요. 그래서 이 막을 면봉 등을 이용해서 이렇게 벗겨보면 빨간색의 이제 발적이 되어 있거나 약간의 출혈을 보이는 경우가 있고요. 또 입안에 이제 깔끄러운 듯한 어떤 자각 증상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래 그림처럼 혀 위에 전체적으로 유두가 위축이 되어 있어서 맨질맨질하죠. 또 부분 부분 이렇게 거품 많은 타액이 정체되어 있기도 하고요. 또 마치 설태가 이렇게 떨어져 나가고 붙어 있는 듯한 양상으로 위막이 형성되어 있어서 세심하게 감별 진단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위축성 칸디다증입니다. 이 경우는 아래 그림처럼 혀 위에 유두가 모두 떨어져 나가서 맨질맨질한 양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있고요. 또 타액 분비가 줄어들면서 부분 부분 유두는 탈락되어 있지만 또 한쪽에는 설태가 많이 쌓여있는 양상으로 나타나기도 해요. 더불어서 뺨 안쪽이나 잇몸, 입천장 부위는 위축이 되면서 혈관이 두드러지게 나타나서 빨갛게 나타나는 홍반성으로 나타나기도 하는데, 이 경우는 이제 혀가 화끈거리고 아린 듯한 통증이 많이 나타나는 경우가 흔합니다. 셋째는 비후성 칸디다증인데요. 이 병변이 오래 지속이 되면서 그 부위가 이렇게 증식이 돼요. 경우에 따라서는 전암 단계라고 해서 암으로의 이행이 되는지 여부를 장기간 관찰해야 하는 경우도 있어서 이 경우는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또 칸디다성 구강염이라는 것도 더불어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 환자의 경우처럼 입꼬리 쪽에 만성적인 염증이 계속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는 침분비도 줄어들고 내 몸의 균에 대한 저항력이 떨어지면서 입꼬리의 염증이 오랫동안 나타나는 경우가 이에 해당이 됩니다. 이와 같이 혀통증으로 항진균제를 사용하여야 할 경우는 위막성, 또 위축성, 비후성의 구강칸디다증이 해당이 됩니다. 가까운 이비인후과나 구강내과를 찾아서 선생님의 처방을 받아서 꾸준히 사용하는 것이 필요하겠지요. 하지만 항진균제를 사용한 이후에도 혀가 화끈거리거나 아린 듯한 통증이 지속이 된다면 이 경우는 2차성 구강 작열감증후군에 해당이 되는지 여부를 면밀히 살펴보고 보다 적합한 치료를 받는 것이 당연하겠지요. 이상으로 혀통증과 구강칸디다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